디카페인 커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 morning, good morning, Marina Bay Sands. 커피. 커피가 튀어서 좋은데? 아직도 써요, 아직도 써. 아유. Very good. 잔이 너무 이쁘죠? <laughs> 이런 거 보고 감동해. 이 나이에. 엉망이네. 씻기 전이라 어제 아, 그리 보자. 어, 하여튼 어제 하여튼 얼굴이 너무 좀 그래서 이렇게 하고 얘기하겠습니다. 쭉 이렇게 당겨야 돼. 이렇게 해서라도. 하여튼 어제 싱가포르에 도착해가지고 방콕에서 하룻밤 자고 싱가포르로 어제 아침에 일찍 움직여서 한 세 시간 잤나 네 시간 잤나 깜빡했다. 이거 해야지. 그래서 이제 와가지고 여기 워터프론트 옆에 머라이언 파크 좀 돌아다녀 보고, 어, 첫인상은 깔끔하고 좋은데요. 음, 그냥 거대한 테마파크 같아요. 거대한 테마파크. 어, 그리고 이제 서울이랑 뭐 일본이랑 좀 섞어놓은 느낌도 있고 물가는 비슷해요. 좀 싸진 않아요. 여기 일, 우리나라보다 같거나 비쌉니다. 음, 비쌀 수밖에 없죠. 근데 일단 제 채널 왜 오십 쇼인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. 은퇴하고, 어, 은퇴 이후의 삶 또는 은퇴를 준비하는 어떤 나이대들을 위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면 어떨까. 제가 아직 은퇴를 막 한 건 아닌데 이제 내년에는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방콕으로 이주를 할 생각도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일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, 음, 약간 하이브리드 형태로. 그래서 일 년을 계산해 보니까 오십이 주잖아요. 그래서 매주 뭐 추석이랑 크리스마스 때나 뭐 설날 때 빼고 매주 한 개 정도? 한 편 정도의 비디오를 좀 의미 있고 가치 있는, 음, 그러니까 그 의미 있고 가치 있음이라는 게 결국 오십 되시는 오십 언저리에 있는 우리들을 위한 그런 내용들로 위주로 어, 내년부터는 이제 오십이 되거든요. 제가 그렇게 좀 만들어 봐야 되겠다 어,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올리는 것들은 그냥 어찌 보면은, 어, 전초전, 전초전이라고 할 수 있겠고, 어, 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 어떤 특별한 계획보다는 제가 찍어놓은 컨텐츠를 좀 정리해서 올리는 의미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오십이란 거 상관없이 어쩌면은 뭐 삼월달이나 뭐 교토나 상하이를 갔다 온 그런 영상들도 있기 때문에 국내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아마 그것들을 열심히 부지런히 올리게 된다면 뭐 이천이십사 년 연말까지 오십 개의 쇼를 할 수 있지 않을까 <clears throat> 뭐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, 그래서 열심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무슨 뭐, 뭐 구독자라니 뭐 이런 거 상관없이. 근데 내년에는, 어, 좀 저의 그런 생각들을 본격적으로 할 수 있도록, 음, 구독자 수도 많아졌으면 좋겠고, 음, 제가 계속 오십과 관련된 오십 이후에 나머지 삶에 대한 그런 생각들을 지속적으로 하고, 또 거기에 걸맞는 삶이나, 어, 행동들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고, 또 계속 저도 어, 좀 더 가치 있고 즐겁고 재미나게 살 수 있는 그런 삶을, 어, 연구를 하고 계속 실행에 옮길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, 어, 구독하고, 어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갑자기 뜬금없이. 그리고 이제, 어, 빨리 오백 명이 돌파돼야, 어, 좀 더 탄력을 받아서, 어, 좀 더, 좀 더 즐겁고 재미난 그런 컨텐츠를, 어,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. 뭐 큰 돈을 벌거나 그런 건 바라지도 않고요. 그냥, 어, 소소하게 말 그대로 노후 대비? 노후 대비하는 개념으로, 예, 그렇게 <laughs> 좀 부끄럽네요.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두서없이 지금, 어, 싱가포르의 마리나베이가 내려다 보이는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에서, 음, 여러분의 타이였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뵐게요. 그러면은 잘 지내십시오. 타이였습니다. 보여드려야지. 앞에 무슨 공사를 하고 있네요. 부지런한 사람들 수영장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 있고 여섯 명 있고, 이 날씨에 수영장에 밖에는 더울지도 모르죠. 뷰는 좋은데 룸이 좀 작습니다. 우리 메리어트 마르키스 퀸즈파크 정도의 사이즈예요. 삼십삼 제곱미터라고 하니까 열세 평 정도. 저 앞에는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 리츠칼튼 호텔입니다. 저기 가든스 바이 더 베이가 보이고 뒤에 내일 갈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마리나베이는 오늘 무슨 행사가 있다고 해서 가긴 할 건데 전망대 올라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. 여기 컨벤션 센터 있고, 여기는 리버프론트, 워터프론트인데 무슨 공사를 하고 있네요. 무슨 한강 시민공원 같이 둔치공원을 만드는 느낌인데, 여기 뭐 보시다시피 크지 않아서 어, 그냥 진짜 일산 호수공원 같은데 거기에 서울 강남역, 부산 해운대 마린시티 다 옮겨놓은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. 그렇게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. 거대한 하나의 테마파크고, 음, 그래서 우리들한테는, 어, 친숙하면서 낯설지 않고, 어, 그래서 좀 별로일 수 있다. 어, 노잼이라고 하는 사람들 이해가 되고요. 음, 하지만 그래서 찾을 수 있는 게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들이고, 음, 그렇습니다. 뭐 크게 뭘, 어, 저한테도 감흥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근데 그래서 저는 방콕이 좋습니다. 네. 아, 자꾸 또 말이 길어지네요. 예, 이만하겠습니다. 네, 그럼.